네, 안녕하세요. 우리의캠핑입니다. 오늘은 캠핑마운틴 매장에 나와 있어요. 제가 전 영상에서 촬영 한번 했었는데 이번에 구월동으로 다시 이사를 하셨다고 합니다. 네, 주차는 건물 뒤편에 그 콘 치우고 그냥 주차하시면 된다고 하거든요. 그리고 또 소토에도 재밌는 텐트가 있다고 해서 사실 그게 메인이기도 한데 새로 나온 소토 텐트도 한번 소개해드릴 겸 매장 옮기셨는데 어떤 컨셉으로 꾸며놓으셨는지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매장을 좀 스노우피크 DP 잘 되게끔 하셨다고 해요. 매장 구매는 좀 줄어들었어도 더 알차게 꾸며놨다고 하셨으니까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. 영업 안내 시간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원래 토요일 날 영업 안 하셨거든요. 근데 다시 하신다고 합니다. 근데 이게 유동적일 수가 있어서 방문 전에 전화해보시고 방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매장 들어오면 소토 제품류 화기류들 이렇게 있어요. 뭐 소토 전 제품이 DP가 돼 있으니까요. 그래서 많이 쓰는 310, 340, 340 제가 영상에 소개했던 340도 있고, 뭐 백패킹에 쓸 수 있는 이런 그 버너들도 충분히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웬만한 버너는 다 DP가 돼 있습니다. 미니맥스 파워스토브도 그렇고 백패킹, 오토 캠핑 할 거 없이 소토는 전 제품이 있습니다. 그래서 구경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랜턴류도 뭐 알차게 다 있고요. 한쪽으로 스노우피크 제품들이 다 있습니다. DP가 더 넓어져서 스노우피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구경하시고 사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더블 볼 저도 쓰고 있는데 국류 많이 드시는 분들은 시에라컵이 좀 먹기 답답하잖아요. 그러면 이제 들고 다니시면 따뜻함도 유지되고 크기도 400 정도 되니까. 그리고 650하고 450이 리뉴얼 돼서 이게 450이고 450이 아마 리뉴얼 됐나? 네. 300이랑 이렇게 이제 들어가거든요. 네, 구형은 이게 안 들어가요. 근데 저도 그래서 그 450 더블에 이제 그 한 단계 낮은 싱글을 썼는데 이제 더블도 리뉴얼 되면서 이렇게 딱 맞게 들어갑니다. 딱 맞게 들어가고 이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4인 가족분들 하시면 뭐 여기에 450, 300 그리고 뭐 220 이렇게 하면 뭐 딱이죠. 리뉴얼된 300. 그리고 이게 구형 300인데 이 사진 나올지 모르는데 이 두께 차이가 좀 있어요. 그래서 stacking이 되고 안 되고가 이제 나뉩니다. 300은 안 들어가는데 220 안 들어가는구나. 싱글 넣어야겠구나. 아무튼 신형하고 구형 차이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보면 랜턴류, 홈앤캠프 랜턴은 이제 보니까 24년도 단종 제품 중에 하나더라고요, 리스트에. 그래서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, 호즈키 미니도 쉐이드 제가 보여드렸었죠. 근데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24년도에 충전형으로 바뀐다. 그거 미리 알고 구매하시는 참고하시면 좋겠어요. 여기도 뭐 강염도 이제 그냥 구매할 수 있는 시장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뭐 식기류들이라든지 토치 있고 칼도 많이 있고. 그래서 칼가위 세트가 생각보다 구성이 좋아요. 저도 몇 년째 잘 쓰고 있는데 같이 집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잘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캠핑용품 제가 식기류 세트 물어보신 분 계셨는데, 저는 그냥 스노우피크 위주로 맞추다 보니까 그 스노우피크 그 mesh kitchen tool 담는 그 파우치가 있어요. 이거에 라지 사이즈거든요. 도마에 또 이렇게 딱 들어가요. 라지 사이즈 또 맞거든요. 이렇게 넣어서 도마만 들고 다니면 좀 약간 비위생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넣어서 다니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저는 여기에 이 작은 거 가지고 다니고, 키친 툴 세트에 칼가위 세트 넣고, 그리고 수저젓가락. 여기에 보면 키친 툴 세트에 뭐 다 들어있거든요. 국자랑 뒤집개랑 뭐 주걱이랑 들어있어서 그냥 이거 여기 넣고 이거 넣고, 그리고 피치통 넣고 수저젓가락 넣으면 여기 안에 딱 알차게 됩니다. 그래서 캠핑 갈 때 얘만 가지고 다니고, 플랫 버너, 뭐 스탠바이 테이블, 설봉원, 뭐 약간 캠핑 마운틴이 온라인에 잘 안 올려놓는 약간 그 오프라인 맛집으로 소문이 나 있어서 매장 오시면 구하고 싶은 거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네, 쭉 이어서 봐보시면 파우치류 있고 그 파티 플레이트도 있네요. 파티 플레이트 제 떼캠 영상에서 보면 4인 이상이거나 4인일 때 여기 이렇게 DP해서 먹기도 좋고, 여기 안에 있는 그 채반이 야인 30에 딱 맞아요. 그래서 야인 30 있으신 분들은 채반 활용하시면 찜 요리까지 할 수 있습니다. 파우치도 이렇게 있고, 뭐 메쉬 트레이도 있고, 침낭류도 이렇게 있네요. 스노우피크 침낭이 참 써본 사람은 아는데 상당히 그 집 이불 같고 약간 편안한 가격이 대신 좀 만만치가 않아서 그런데 저도 여름 빼고 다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번 신상 폴딩 벤치 라이트만 묶어주죠. 둘러보시면 이제 이쪽으로 텐트류도 이렇게 있습니다. 텐트류들 그리고 헬리 스노우피크 웬만한 텐트들도 지금 다 DP돼 있고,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쫙 펴져 있는 느낌이라서 뭐 그 예전 좀 매장 가면 좀 이거 있어요, 저거 있어요 이렇게 그 찾거나 이렇게 좀 구경하는데 불편했는데, 매장 이전하시면서 이렇게 쫙 펼쳐 있어서 텐트들 재고까지 이렇게 다 한 번에 볼 수 있는 구경하기 좋게 돼 있어요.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신년 세트 행사하고 있는데 신년 세트도 이렇게 다 붙여 놓으셨어요. 좀 솔직히 얘기해서 좀 인기 없는 거 좀 이렇게 묶어서 파는 느낌이 있었는데 올해는 직가로 가봤을 때는 상당히 좀 알짜 구성인 것 같아요. 없다면 뒤로 보시는 건 소토 텐트인데 사실 저는 이거 구경하고 싶어서 왔거든요. 소개해드릴 겸 좀 이따 한번 자세하게 보겠습니다. 그리고 IGT류도 이렇게 DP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캠핑 RG에서 나온 이 파일 드라이버 IGT 옆에 이렇게 거치했을 수 있는, 안 박아도 되는, 뭐 데크 위에서 쓸 때도 좀 편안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DP가 좀씩 바뀌시니까 제 영상 보시고 구경했는데 이제 또 없으면 또 곤란하시니까 미리 전화해 보시고 DP 되는 거 확인하시고 영업시간 확인하셔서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한번 저쪽 한번 둘러볼게요. 이쪽은 호카 카2 제일 많이 신으시죠? 저도 카 이거 신고 있는데 카 미드도 신었었고, 발볼 넓으신 분들, 저도 발볼 넘거든요. 근데 좀 신발 자체도 좀 볼 넘게 나와 있고 약간 와일드 모델들이 있어서 여기 보시면 본디 82 와일드 저도 잘 신었거든요. 여름에 통풍도 잘 되고. 그래서 좀 발볼 있으신 분들이라든지 좀 이런 트레킹화 찾으시면 호카 이렇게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여기 보시면 스마트 울 양말 있습니다. 저도 쓰고 있는데 처음에 양말을 걸레 4, 5만 원씩 주고 써야 되나 고민했는데 상당히 쿠션감도 좋고 메리노울 재질이라서 상당히 잘 말라요. 봐보면 확실히 좀 그 메리노울 그런 재질 양말이 좋다는 걸 저도 백패킹 다녀보니까 알 것 같아요. 가격값 충분히 하는 양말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쪽 보면 이제 백패킹 존이죠. 가방류도 미스터 렌치, 그레고리 다 취급하세요. 저는 그레고리 쓰고 있거든요. 그레고리 발토르 85 쓰고 있는데 10리터 작은 모델 있습니다. 저는 가방이 이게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제가 등치도 있고 몸에 무리가 갈 것 같아서 저는 착용감 좋고 견인력 좋을 것 같은 그레고리 발토르로 지금 백패킹 다니고 있어요. 이쪽 보시면 블랙 다이아몬드 장갑들도 이렇게 있습니다. 이런 거 샀었는데 이런 게 없는데 지금 제가 의류도 곧 있으면 들어온다고 하세요, 사장님이. 랩 의류도 들어오면 백패킹용 그래도 알차게 구경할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아요. 조이 우리 이게 그렇게 가성비 좋은 모델이라고 저도 공호복이라고 저도 소개를 받았는데 DP가 돼 있으고, 침낭류도 이렇게 DP가 돼 있는데 침낭은 발란드라 4 네오 이렇게 있고 뭐 저도 발란드라의 그 촉감? 그 재질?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 좀 크게 나와서 제 등치가 있다 보니까 좀 이런 편한 침낭도 써보고 싶어요. 가격이 100만 원이 넘기 때문에 큰맘 먹고 사야 됩니다. 니모 침낭도 이렇게 DP가 돼 있고, 매트도 워낙 많이 쓰는 그 텐서 알파인 매트도 이렇게 있고, 매트도 이렇게 샘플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필로우 베개류들. 베개류는 중요한 게 첫 번째는 자기 집베개하고 이게 자는 환경하고 맞아야 되니까 저도 베개를 찾는데 엄청 오래 걸렸거든요. 한 3년 만에 저도 드디어 저한테 맞는 걸 찾았는데, 백패킹 할 땐 니모 거 쓰고 캠핑 할 땐 엑스패드 거 메가필로우 씁니다. 무조건 전 확인하는 게 외피하고 그게 분리가 되는지 저는 그게 상당히 중요하게 여기거든요.
이게 세탁을 할 수가 있어야 되니까. 근데 좀 그 부분 비계 선택할 때 좀 많이 고민을 좀 많이 해야 돼요. 오토 캠핑 같은 건 이런 거 많이 쓰는데 백패킹은 이제 이런 거 써야겠죠. 이런 작은 거 써야겠죠. 제 구독자분들은 대부분 다 오토 캠핑 하시기 때문에 니모 필로우 추천해드립니다. 실제로 질감 만져보고 사시는 거 추천해드립니다. 이쪽을 보시면 약간 소품류들, 모라 나이프라든지 뭐 다양한 백패킹용, 뭐 오토 캠핑 소품들이 이쪽 한쪽에 모여져 있고, 백패킹 매트가 있습니다. 뭐 니모부터 해서 서머레스트까지. 이게 요즘 엄청 핫하던데 이 제품 니모 센서 익스트림, 이게 엄청 R-value 8.5에 무게, 부피, 바스락거리는 소리. 저도 아는 지인이 롱보우 쓰다가 저도 롱보우에서 한번 잡았거든요. 근데 부스락거림이 너무 싫어서 저는 지금 NXT 맥스 서머레스트 거 이거 쓰고 있는데 상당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거든요. 근데 사고 나서 얼마 안 되자마자 이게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역대급 최강 R-value 8.5에 이 제품인데 저는 이거 쓰고 있어요. NXT 저는 라지 쓰고 있는데 무게, 부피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. 또 새로운 거 나오면 또 새로운 거 써보고 싶네요. 그리고 뭐 힐레베르그류, 힐레베르그 텐트들도 이렇게 있고, 재고는 따로 문의하시면 될 것 같고, 헬리녹스 체어류들, 니모, 뭐 웬만한 뭐 백패킹 용품 유명하다는 건 다 취급하고 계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반대편 한번 가보겠습니다. 백패킹 관련된 용품들 이렇게 있고, MSR 리액터하고 뭐 트랜지아, 저 트란지아 설명해드렸죠. 이번에 시즌 한정판 빨간색 컬러가 나왔네요. 트란지아 뭐 사야 되는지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는데 이분들 사면 돼요. 주전자 있고, 그리고 이제 그 소스팬이랑 그 프라이팬이랑 그 코팅되어 있는 거 논스틱 되어 있고, 이제 바람막이만 경질할 건지 연질할 건지. 근데 여기는 은색 경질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쓰고 있는 이 약간 검정색 버전은 이제 거의 다 판매가 됐더라고요. 그래서 쓰시려면 알코올 버전 있는 거 사셔서 이것만 따로 뭐 중국산 짝퉁을 구해서 이렇게 조입하셔도 쓸 수는 있습니다. 파커스에서 여기에 있는 트란지아에도 호환되고 단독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액출로도 사용 가능한 버너 모듈을 만들고 있다고 인스타그램에 올려놨더라고요. 구매하실 생각 있으시면 기다렸다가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MXR 리액터, 저도 지금 2.5 살지 뭐 지금 1.2 살지만 고민이 되고 있는데, 그리고 서모스 등산 보온병으로는 뭐 서모스만한 게 없죠. 메이저한 유명한 아이템들은 다 있네요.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오늘의 전 하이라이트라고 생각하는 소토 텐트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게 국내에 처음 출시됐다고 해요. TC 재질의 이런 삼각 텐트인데, 전 놀랐던 게 modular 형태로 상당히 다양한 모습을 연출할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서커스 텐트처럼 이렇게 쓸 수도 있고, 아니면 앞에 이런 스크린을 이용해서 앞에 단독적인 공간을 쓸 수 있어요. 이게 제가 요즘 작은 텐트에 상당히 관심이 많은데 미니멀하게 다닐 수 있는 아주 좋은 텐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지금 스크린을 앞에 해서 제일 넓게 세팅할 수 있는 사진인데, 지금 이렇게 스크린을 조합을 하면 여기 이렇게 안에 이 정도 공간이 나옵니다. 한 명이 충분히 편하게 쓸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고, 아니면 두 명이 타이트하게 쓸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위에 부분도 여기 부분을 풀면 천장이 이렇게 막힙니다. 막을 수가 있어요. 지금 스크린이 이렇게 돼 있는데 미니멀 캠핑 할 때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여기에 천장도 열고 닫을 수가 있기 때문에 낮에는 뭐 혼자 있은다면 여기서 뭐 화목난로라든지 아니면 조그마한 화롯대를 가지고 불멍하고, 잘 때는 밖에 일단 밖으로 옮겨놓는다든지 다 끄고 위에 천장 덮고 자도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렇게 제가 섬세한 게 놀랐는데 이게 여기 위에를 닫으면 평평해지잖아요. 그래서 밤에 만약에 비가 내리거나 그러면 빗물이 가운데로 고여서 주저앉을 수가 있는데 센스 좋게 이쪽으로 빗길을 따로 낼 수 있게 이렇게 또 만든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. 높이는 이 정도 되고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돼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들어갈 수도 있고, 그리고 사이즈감을 느끼기 좋게 이렇게 세팅을 해서 안에 보면 될 것 같고, 단독용으로도 타프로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타프로 쓸 수 있고 약간 사계절 다 쓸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안에 들어가 보면 이 정도 공간 나오죠. 하고 여기 뭐 테이블 조그만 거 하나, 뭐 화목난로 이렇게 놔도 될 것 같고, 그리고 여기가 신기한 게 그 이너 텐트는 아닌데 잠자는 공간이 약간 분리되어 있는, 여기 풀으면 쭉 내려오거든요. 그래서 딱 닫고 잘 수가 있어요. 약간 그런 신기한 구조도 있고, 여기도 천장 부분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, 그래서 보면 여기 지퍼가 돼 있거든요. 쭉 빼서 지퍼로 돼 있거든요. 닫으면 단독적인 닫고 잘 때 자면 될 것 같아요. 나와서 보면 이렇게 아예 닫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닫을 수 있고, 이중 지퍼가 아닌데 뭐 공간 이렇게 낸다든지 아니면 이쪽 부분, 이쪽은 지퍼가 아니거든요. 이쪽은 toggle 형태로 이렇게 잠금 형태로 있어서 뭐 이쪽을 활용해서 화목난로 밖으로 빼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비 오면 날씨가 충분해서 비 오거나 날씨가 안 좋을 때 이렇게 덮고 자고, 근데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이제 빗물이 위로 고이기 때문에 제가 그 튜토리얼을 봤는데 이렇게 빗길을 낼 수 있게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스크린을 이용해서 약간 쉘터처럼 지금 모드고, 옆에를 보면 아래 스크린을 제거하고 지금 이 부분이 늘어나는 거거든요. 이 부분이 지금 지퍼로 약간 이렇게 확정이 되는 건데, 이 부분을 지퍼를 내리면 이렇게 줄어들어서 삼각 서커스 텐트처럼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솔캠으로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, 그 제가 샘플 자료들을 제가 따로 띄워드릴게요. 그래서 가격은 89만 원입니다. 89만 원 면텐트에. 요즘 약간 트렌드가 텐트가 확 커지거나 아니면 확 작아지거나 추세인 것 같아요. 근데 저도 이제 큰 텐트들을 상당히 많이 써보니까 요즘에 이렇게 작은 텐트들에 상당히 눈이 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늑돌이랑 단둘이 가거나 아니면 남자 둘이 갔을 때에 뭐 공용 쉘터로 쓴다든지, 놀 때 남자들 둘 셋이서 공용 쉘터에서 놀고, 그리고 바람도 막아주고 그러기 때문에 그 안에서 불놀이도 하고 남자들만의 약간 로망 그런 걸 하고, 뭐 옆에 조그마한 알파인 텐트라든지 조그마한 잠자리 텐트를 따로 세팅을 하고, 자고, 그래도 상당히 쉘터로도 좋을 것 같고, 아니면 혼자 나갔을 때 자고 놀고 먹고 하기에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겨울에는 이런 쉘터 형태로 쓰고 여름에는 이렇게 타프 형태로도 써고, 지금 저도 한번 써보고 싶은 텐트 중에 지금 하나입니다. 네, 오늘은 그 캠핑마운틴 9월 동안 다시 이전하셔서 한번 둘러볼 겸 또 신기한 새로운 텐트 소개드릴 겸 영상을 촬영했는데, 매장이 조금 작아졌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제가 한번 아까 소개해드린 것처럼 스노우피크 위주의 있을 거 다 있는 백패킹 용품도 핵심적인 거, 유명한 것들, 메이저 아이템들, 그런 아이템들은 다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와셔서 스노우피크 둘러보시고, 백패킹 하시는 분들도 뭐 호카도 있고 니모, 힐레베르그 뭐 유명한 브랜드 다 있거든요. 그래서 간단하게 둘러보시고 사장님하고 아이템 추천 받으신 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소토 그 텐트, 새로 나온 텐트도 상당히 재밌는 텐트여서 기회가 되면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볼 수 있는 기회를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